요즘 저의 최최 최애 black and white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코디가 너무 쉬워. 걸그룹 멤버분들이 사복 패션에서 딱 보여줄 것 같은 레알 연예인 모자 같은 제 퍼스널 컬러랑 완전 딱 맞는 쇼핑 꿀팁도 같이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재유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머리 세팅 하나도 안 하고 완전 이렇게 산발로 해가지고 등장한 이유는요, 바로바로 오늘은 저의 최애 모자 모음집 영상을 준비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사실 예전에는 모자를 그렇게까지 좋아하진 않았던 것 같은데 한 이 년 전쯤에 뭐 셀린느 컬렉션 막 이렇게 하면서 막 볼캡이 다시 막 유행을 확 했을 때가 있잖아요. 그때쯤부터 해가지고 제가 모자의 매력에 푹 빠지게 됐어요. 또 전에는 제가 모자를 딱히 좋아하지 않았던 이유가 뭔가 모자를 쓰면은 되게 안 어울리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서 좀 잘 안 썼었거든요. 근데 모자가 다 같은 모자가 아니라 두상, 뭐 챙의 길이, 모자의 깊이 등등등 진짜 고려해야 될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모자들은 저의 그런 까다로운 조건들을 다 통과한 저의 최애 모자들이 되겠습니다. 사실 모자 종류들 중에서도 저는 이런 버킷햇 종류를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사실 버킷햇 영상으로 해서 아예 만들려고 준비를 했었는데 제가 인스타 스토리에다가 이렇게 딱 투표를 받았더니 재롱이들이 버킷햇만 하는 거 그리고 모자 전체 보여주는 거 이렇게 했을 때 모자 전체 다 보여달라라고 투표를 더 많이 해주셔가지고 버킷햇부터 뭐 볼캡, 비니까지 싹 다 저의 최애 모자들을 싹 다 모아봤습니다. 그렇지만 버킷햇이 가장 많기는 해요, 여러분. 그리고 제 두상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자면 일단 크기는 대두도 소두도 아닌 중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막 대두는 아닌데 좀 작게 나온 모자는 안 맞기도 하고 네, 중두 정도 딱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완전히 conehead까지는 아닌데 여기 두상 자체가 조금 길이가 있거든요. 게다가 제가 지금은 어제 이제 머리를 감고 자가지고 자면서 살짝 눌렸지만 딱 그냥 머리 말렸을 때 여기 머리 볼륨 자체가 되게 살아있는 그런 머리예요. 그래서 저는 모자의 깊이가 조금 깊은 모자를 선호하는 편이에요. 너무 이렇게 모자 깊이 자체가 짧게 나온 모자들은 너무 그냥 걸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깊은 모자를 선호를 하고요. 버킷햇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쭉 있다가 챙이 뿅 이렇게 살짝 나온 그런 느낌의 버킷햇보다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넓게 퍼지는 모양의 버킷햇을 선호하는 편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제 두상부터 선호하는 모자까지 짧게 좀 말씀을 드려봤고요. 바로 버킷햇 추천 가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첫 번째 버킷햇. 요거는 진짜 요즘 저의 최최 최애 모자입니다. 이 버킷햇이 메르헨의 클로시 니트 버킷햇 블랙인데요. 이거는 제가 더블유 컨셉에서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 버킷햇이 진짜 좋은 게 뭔가 좀 이렇게 모자라고 하면은 뭔가 좀 안 꾸몄을 때 쓰는 느낌? 뭔가 대충 나온 느낌이 어쩔 수 없이 조금씩 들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 버킷햇은 그런 느낌이 전혀 아니야. 되게 세련돼 보이고 진짜 어떤 코디에나 다 잘 어울리거든요. 뭐 블랙 패딩이랑 입어도 예쁘고 코트랑 입어도 예쁘고 뭔가 모자 자체가 되게 세련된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제가 요즘 너무 좋아하는 모자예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 모자 자체가 폭이 되게 넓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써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딱 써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딱 써가지고 보여드리면 여러분, 여기 폭 자체가 되게 넓기 때문에 얼굴이 더 갸름해 보이면서 뭔가 싹 날렵해 보이는, 얼굴이 되게 작아 보이는 그런 핏이에요. 너무 예뻐. 디자인도 보면은 뭔가 좀 단순해 보이지만 살짝 포인트가 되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이쪽에 약간 차콜 그레이빛 이렇게 있고 블랙 있고 다시 차콜 그레이 이렇게 넘어오는데 정말 이 재질도 보면은 뭔가 좀 세련돼 보이고 여러분 이런 느낌? 약간 코트 그런 재질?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뭔가 내가 오늘 너무 쌩얼이다, 너무 못 꾸몄다 해서 약간 이렇게 좀 이렇게 시야 포기 느낌으로 눈을 좀 가리고 싶다 할 때는 이렇게 딱 쓰고 요거를 또 살짝만 각도를 이렇게 틀어주면 얼굴이 딱 예쁘게 나오면서 진짜 예쁜 핏으로 쓸 수 있는, 제가 아까 말했던 이렇게 되어 있고 날개가 살짝 달려있는 듯한 그런 형태의 버킷햇들은 뭔가 푹 썼을 때만 조금 힙합퍼처럼 예쁘고 이렇게 뒤로 이렇게 각도를 좀 조정하려고 하면은 굉장히 어색해지고 핏이 이상해지는 그런 버킷햇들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식으로 좀 전체적으로 넓게 빠진 버킷햇들은 뭐 이렇게 눈을 가려서 써도 예쁘고 살짝 이렇게 각도를 바꿔서 써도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진짜 요즘 너무 좋아하는 버킷햇입니다. 음. 근데 제가 이거 그때 택배 언박싱에서도 보여드렸었는데 재롱이들이 댓글에 어, 저 그 버킷햇 못 찾겠다. 지금 제품명 제대로 된 거 맞냐? 어디서 파는지 모르겠다. 라고 댓글 달아주셔서 어, 뭐지? 나 완전 쉽게 산 지 얼마 안 됐는데? 라고 해서 검색을 해봤더니 알고 보니 이게 메르헨 전체에서 다 파는 게 아니라 더블유 컨셉 단독으로 파는 그런 버킷햇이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 버킷햇을 손민수할 재롱이들이 있으면 더블유 컨셉에서 구매를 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정가는 사만 원대인데 이게 또 할인하면 이만 원 후반대에서 삼만 원 초반대까지 낮아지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 또 같은 브랜드인데 오늘 메르헨 피피엘 아닙니다, 여러분. 이 모자는 진짜 작년부터 뽕 뽑고 쓰고 있는 버킷햇인데요. 제가 처음에 보여드린 거는 전체적으로 넓게 조금 빠지긴 하지만 약간 각이 잡혀있는 듯한 그런 버킷햇이거든요. 딱 보면은 제가 지금 주먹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그냥 모양이 잡혀있죠. 근데 얘는 이렇게 헐렁헐렁이에요. 딱 보시면 차이 느껴지죠? 얘는 이렇게 헐렁헐렁거리고 얘는 이렇게 딱 각이 전체적으로 잡혀있는 그런 느낌? 얘는 재질도 꽈배기 니트 같은 그런 재질이에요. 그렇게 돼 있고 진짜 따뜻하고요. 이 모자는 뭔가 딱 쓰면은 확실히 좀 캐주얼하고 꾸안꾸 좀 그런 느낌이 나요. 되게 좀 여리여리해 보이는 느낌도 드는 것 같고, 그래서 이거는 제가 약간 베이지나 브라운 룩을 되게 즐겨 입거든요. 그래서 제가 베이지나 브라운 룩 입을 때는 이 모자를 굉장히 자주 씁니다. 제가 이거 지금 쓴 지 일 년 정도 된 것 같은데도 뭐 변형이나 뭐 완전 뭐 보풀이 엄청 올라온다거나 그런 것도 없이 너무너무 퀄리티를 잘 유지를 하고 있어가지고 아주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메르헨의 버킷햇 굉장히 괜찮다. 진짜로 잘 만드는 브랜드인 것 같습니다. 둘 다 내돈내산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는 짠! 아마 우리 재롱이들 어 언니 왜 이거 안 보여주지? 언제 이거 나오지? 하실 것 같아요. 이것도 진짜 제가 너무너무너무 잘 쓴 모자죠. 진짜 휘뚜루 마뚜루로 뭐 샵 촬영 갈 때 이제 샵에서 예뻐지기 전에 집에서 나갈 때는 너무 약간 추노처럼 나가니까 그럴 때 이제 영상에서도 많이 쓰고 나왔고, 제가 첫 번째로 보여드렸던 이 버킷햇 나오기 전에는 얘가 진짜 완전 진짜 대체불가 최최최애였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최애를 좀 다투는 그런 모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얘는 black and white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코디가 너무 쉬워. 다른 버킷햇들보다도 더더더 쉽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은 버킷햇이 조금 조금씩 차이가 있다? 두 번째 보여드린 애도 니트 재질이고 얘도 니트 재질인데 확실히 두 번째 보여드린 애는 조금 니트 재질 치고는 좀 얇은 니트 재질이에요. 그래도 따뜻하긴 하지만. 근데 얘는 딱 봐도 되게 두툼한 니트 재질이에요. 보이시죠, 여러분? 지금 이렇게. 더 촘촘하고 되게 옹골차게 짜져 있는 듯한 그런 니트 재질이거든요. 우리 겨울에 입는 니트들 중에서도 되게 도톰하고 질 좋게 짜져 있는 듯한 그런 니트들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좀 들고요. 그리고 디자인도 되게 예뻐요. 뭔가 심플하면서도 여기 이제 로고도 이렇게 금장 로고도 딱 박혀 있으니까 되게 세련된 느낌도 나고, 사실 이거 모자 쓰면 정보 진짜 많이 물어보는 그런 모자고요. 얘도 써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는 진짜 워낙에 자주 쓰고 너무 자주 보여드린 모자여가지고 아 지금 오늘 룩에도 진짜 너무 잘 어울리잖아. 진짜 너무너무 만족스러운 모자고요. 진짜 잘 샀어. 진짜 따뜻하고요. 얼굴도 조그만해 보이고 아주 마음에 들어요. 핏도 예쁘고. 네, 요거는 아노에틱 모자고, 사실 뭐 보세에도 그렇고 브랜드에서도 이게 뭐 엄청 특출난 디자인은 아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약간 이렇게 black and white, 블랙 이렇게 쫙 있고 화이트 밑에 살짝 있는 이런 디자인의 버킷햇들이 다른 브랜드에서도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물론 뭐 제가 그 버킷햇들을 다 사갖고 써본 건 아니지만 그냥 딱 봐도 얘가 진짜 제일 예뻐. 뭔가 얘가 진짜 세련지고 진짜 예쁩니다. 그리고 얘도 이렇게 약간 시야 포기룩도 가능이고 약간 이렇게 해서 얼굴 보여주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 유룩이라는 브랜드의 서클 장식 체크 퍼 부클 버킷햇 아이보리인데요. 어, 말 그대로 여기 보면은 체크 장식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뭔가 멀리서 보면은 그냥 이렇게 퍼 형태로 되어 있는 것 같지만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약간 그 뭐라 그래, 그 루이비통 자켓들 중에 막 이렇게 생긴 자켓들 있잖아요. 뭐 입어보진 않았는데 아무튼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들어간 부분은 약간 후리스 같은 그런 재질로 되어 있고 이쪽은 좀 퍼 자켓 같은 그런 재질로 되어 있는데, 이 모자는 약간 걸그룹 멤버로 비유를 했을 때 약간 장원영님 같이 이렇게 귀엽고 사랑스럽고 막 그런 분들이 사복 패션에서 딱 써줄 것 같은 그런 스타일의 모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느낌 딱 오시죠?
이 모자는 약간 내가 아예 안 꾸몄을 때 완전 쌩얼일 때 쓰기에는 살짝 무리가 있어요. 왜냐면은 이 모자 자체가 약간의 화려함이 조금 있고요. 막 완전히 휘뚜루 마뚜루는 솔직히 아니야. 얘는 약간 패션의 느낌이 좀 더 강해. 얘네는 정말 내가 <laughs> 생존 느낌으로 나의 오늘 얼굴을 가리는 느낌으로도 쓸 수 있다면 얘는 뭔가 좀 예쁘려고 쓰는 모자 같은 느낌이거든요. 왜냐면은 약간 이렇게 좀 가리려고 해도 어느 정도 눈이 조금 보이고 시야 포기가 이제 완벽하게는 안 되고 약간 모자 여기 쓰는 쪽에 살짝 타이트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참고를 해주시고, 근데 제가 말한 거 어떤 느낌인지 딱 아시겠죠? 뭔가 걸그룹 멤버분들이 사복 패션에서 딱 보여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모자 통틀어서 얘가 가장 도톰해요. 두께가 보시면 얘도 충분히 두툼한 거였는데 얘 진짜 완전 핵 도톰. 그래서 이거 모자 쓰면 솔직히 땀나요, 머리에. 진짜 따뜻해가지고 겨울에 뭔가 막 삿포로 여행이라던가 막 이런 이렇게 눈 펑펑 내리는 곳에 이 모자 딱 쓰고 가가지고 사진 딱 찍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그런 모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자 자체가 부피감이 있다고 했잖아요. 약간 도톰하고 여기도 이제 안에도 다 도톰하거든요. 그래서 머리가 사실 작아 보이는 모자는 아니에요. 머리는 살짝 뭐 커 보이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딱히 작아 보이진 않아. 근데 대신에 얘가 크니까 얼굴이 그 상대적으로 굉장히 작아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모자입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아주 귀여운 핑크 요 버킷햇이에요. 뭔가 좀 핑크 모자 하면은 살짝 좀 나대는 <laughs> 느낌, 좀 어, 그런 느낌 드는 것 같고 조금 걱정되고, 저만 그런 거 아니죠. 근데 여러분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하늘 아래 같은 핑크는 없다라는 말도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비교를 해서 보여드리면은 약간 요런 핑크거나 요런 핑크면 굉장히 많이 부담스럽고 뭔가 진짜 해외 투어 가는 그런 아이돌들이 아니면 조금 민망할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 텐데 그런 요런 핑크들이 아닙니다. 굉장히 물 빠진 톤 다운돼 있고 살짝 물이 빠지면서 아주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인디 핑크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느낌. 음. 약간 뮤트기도 섞여있는 그런 예쁜 핑크. 저도 사실 너무 밝고 통통 튀는 느낌의 핑크는 애초에 별로 좋아하지도 않고 그거 모자를 쓰고 밖에 나간다? 어, 쌩얼 가리려다가 더 주목받을 느낌 들어가지고 좀 별로일 수 있었는데 컬러가 굉장히 예쁘고 지금 핏도 너무 예뻐요. 제가 딱 좋아하는 핏, 이렇게 넓게 떨어지는 이런 핏이어가지고 제가 써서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 여러분. 되게 예쁘죠? 요건 제가 제주도에서 그 트리 앞에서 보노랑 같이 사진 찍을 때 핑크 바지랑 같이 깔맞춤 해가지고 이렇게 딱 써줬었는데 되게 좀 패션에 일가견 있는 사람 같고 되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가격대도 되게 괜찮은 편이니까 한번 핑크 버킷햇을 도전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재질은 좀 양털 후리스 같은 그런 느낌이고 이 끝에 부분이 약간 철 같은 걸로 조금 각이 잡혀 있어요. 그래서 이쪽, 이 머리 쪽은 완전 헐렁헐렁이고 이 뒤쪽 이렇게 챙 쪽은 완전 딱 잡혀 있어가지고 예쁘게 넓은 느낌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거. 자, 이제 여러분 저의 최애 버킷햇들은 다 소개를 해드렸고요. 볼캡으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 진짜 모자 영상 안 찍었으면 어쩔 뻔? 저 모자 진짜 좋아하는 사람인가 봐요. 지금 말이 너무너무 빠르고 숨이 차. 진짜로. 좀 진정을 하고 <laughs> 볼캡으로 넘어가 볼게요. 어, 지금 버킷햇들이랑 같이 있어가지고 지금 털들이 지금 이렇게 다 묻어있는데 네, 화면엔 잘 안 보이겠죠? 볼캡 첫 번째는 레스트 앤 레크레이션 요 모자입니다. 제가 이거 인스타에서도 되게 자주 쓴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아마 익숙한 재롱이 분들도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 제가 아까 오프닝 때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이렇게 모자의 깊이가 조금 깊은 모자를 좋아하거든요. 너무 짧은 모자들은 뭐 모자의 특색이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쓴 것 같지 않아. 너무 이렇게 얼굴을 가려주지 못하고 쓴 것 같은 느낌이 안 들어서 저는 여기 이제 깊은 모자를 되게 선호하는데 얘는 보시면은 딱 되게 깊어요. 이렇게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싹 깊게 써줄 수 있어가지고 이거 써주면 얼굴 이렇게 눈화장 안 했을 때나 쌩얼일 때 쓰기도 되게 좋고 이 깊이 자체도 깊은 데다가 이 챙도 조금 긴 편이어가지고 레알 연예인 모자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모자입니다. 이 레스트 앤 레크레이션 로고도 굉장히 힙하고 예쁘고 뭔가 되게 심플하지만 포인트가 좀 되는 느낌? 로고가 되게 또 눈에 띄는 그런 스타일이다 보니까 내가 약간 뭐 varsity 자켓이라던가 오버핏 패딩이라던가 어떤 룩에도 사실 다 잘 어울리고 뭐 계절도 안 타는 그런 모자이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그냥 휘뚜루마뚜루 쓰시기도 굉장히 좋은 모자다. 그리고 가격대도 막 엄청 저렴한 것까지는 아니지만 정가 기준으로 한 오만 원대 정도거든요. 그래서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선에서 어, 모자를 구매할 수 있다는 거. 저는 이거 무신사에서 쿠폰 막 적용해가지고 샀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은 너무 오래되고 너무너무 유명한 브랜드죠. 우영미 파리의 이 모자인데요. 이 모자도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뭔가 우영미 하면은 약간 명품 이런 거다 보니까 되게 비쌀 것 같은 느낌이 딱 들거든요. 그냥 뭐 우영미의 모자 이렇게 하면은 하, 못해도 한 삼십, 사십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렴하다고 말하기에는 꽤 비싸지만 뭐 나름 생각한 것보단 조금 합리적입니다. 금액이 십팔만 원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막 엄청 막 모자를 누가 그 돈 주고 사 막 이럴 정도의 가격은 아니어서 일단 조금 마음에 들고 살짝 뭐 우영미 이거 모자 쓰고 있으면 약간 좀 돈 있어 보이잖아요.
그래서 돈 있어 보이는 거 치고는 좀 어, 괜찮다. 가격이 괜찮다. 그리고 핏은 요 레스트 앤 레크레이션이랑 조금 비슷한데 얘가 살짝 더 짧습니다. 살짝. 얘가 조금 더 깊고요. 그리고 위에 핏이 얘는 조금 위에 여기 머리 정수리 부분이 좀 봉긋하게 좀 써지는 핏이라면 얘는 약간 낮게 써지는 핏인데 그렇다고 완전 얼굴을 안 가려주거나 너무 걸친 느낌은 또 아니어가지고 요 정도가 제가 쓸 수 있는 그 모자의 그 마지노선인 것 같아요. 이것보다 더 짧아지고 더 낮아지면은 너무 저는 안 어울려가지고 요 정도 느낌? 핏도 되게 괜찮고 뭔가 좀 이십만 원대 이하로 조금 있어 보이는 선물을 해주고 싶을 때 뭐 남자친구나 이렇게 선물해주기에도 되게 좋고 그냥 완전 뭐 여성, 남성 할 것 없이 다 쓸 수 있는 그런 모자여가지고 되게 괜찮아요. 요즘에 볼캡 중에서는 이 모자도 굉장히 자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볼캡에서도 핑크 모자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볼캡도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요 핑크 버킷햇처럼 물 빠진 핑크예요. 근데 이제 비교하면은 얘가 조금 더 웜 톤 느낌이 살짝 섞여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얘가 좀 더 뮤트 핑크 느낌이고 얘가 살짝 피치빛이 살짝 들어가 있어가지고 저처럼 봄웜 라이트한테 완전 찰떡인 그런 모자거든요. 제 퍼스널 컬러랑 완전 딱 맞는 모자고 이거 딱 쓰면은 얼굴이 뭔가 조금 화사해 보이고 되게 예뻐요. 옷을 전체적으로 너무 그레이나 차콜 룩으로 해서 조금 칙칙하게 입었을 때 좀 포인트를 주고 싶을 때 쓰기에도 되게 좋고 얘도 약간 폭이 넉넉하고 살짝 깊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핏도 되게 마음에 들고 얘는 사실 막 엄청 유명한 브랜드는 아닌데 이 모자가 되게 괜찮아가지고 그때 가평이었나? 어디 보노랑 같이 여행 갔을 때 좀 핑크 조거 팬츠 같은 거랑 같이 캐주얼하게 매치를 했었는데 뭔가 좀 러블리 힙 느낌으로 되게 잘 어울려가지고 이 모자도 제가 좋아하는 볼캡입니다. 제가 볼캡은 조금 아쉬운 게 이 지금 보여드린 볼캡들 말고도 잘 쓰는 볼캡들이 몇 개 더 있거든요. 뭐 인펑부터 드파운드, 엔리즈 등등등 제가 잘 쓰는 볼캡들이 많은데 이게 지금 현재 기준으로 판매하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뭐 다른 컬러라도 좀 판매하는 것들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 볼캡 자체가 시즌이 바뀌면서 같이 그냥 드롭돼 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잘 쓰는 볼캡들을 완전 다 보여드리지 못했어요. 그게 좀 아쉽습니다. 그치만 요즘에 지금 잘 쓰고 있는 것들 그리고 판매까지 아직까지 하고 있는 것들 위주로 이렇게 세 개를 보여드렸고요. 자, 그리고 이제 모자 추천 마지막 카테고리입니다. 바로바로 비니. 여러분, 저는 사실 비니를 진짜 안 좋아하는 사람이었어요. 왜냐? 비니 쓰면 나 너무 꼴뚜기 같아. 진짜 꼴뚜기 왕자 같아.
그래서 비니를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이것도 또 찾았지. 제가 이 볼캡이나 버킷햇은 조금 넓고 이렇게 좀 길게 나온 거를 선호를 하지만 비니는 또 여기 옆에가 완전 딱 붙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롱 비니를 쓰면은 약간 뭐 이런 느낌으로 해서 중안부도 굉장히 길어 보이고 너무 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안쪽, 이 머리가 들어가는 쪽은 깊으면서도 이 밑단 부분은 너무 길지 않고 이렇게 짧게 딱 끝나는 숏 비니 형태가 제 두상에 되게 잘 어울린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추천드리는 비니는요, 짠! 바로 요 셀린느 비니인데요. 제가 너무너무 아끼는 비니예요. 오늘 보여드리는 모든 모자 통틀어서 아마 가장 비쌀 거예요. 그래서 가장 아낍니다. 요거는 제가 요걸 추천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쇼핑 꿀팁도 같이 알려드릴게요. 일단 요거는 한국 공홈 정가로 하면은 팔십구만 원이거든요, 여러분. 작년보다 더 오른 것 같아요. 작년에는 그래도 칠십만 원 후반대였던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은 팔십구만 원대로 공홈에는 이제 뜨는데 제가 요거를 올해 완전 극초반 일월에 후쿠오카 갔을 때 구매를 한 거거든요. 근데 제가 그 여행 가서 막 쇼핑하고 이런 걸 다 적어가지고 여기 적혀 있는데 이게 카드 결제로 해서 칠만 십오 엔에 결제를 했고 그리고 이 tax refund 되잖아요. 그래서 tax refund 받아서 오천삼백칠십구 엔에 tax refund 받았어. 그리고 딱 이 정도의 가격은 관세 딱 안 넘는 가격이거든요. 이게 팔백 불까지는 그 관세를 안 내도 되잖아요. 팔백 불 하면 이제 한국 돈으로 한 백사만 원 정도라고 뜨는데 이게 한국 돈으로 tax refund까지 다 받았을 때 육십일만 구천 원대에 구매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제가 한국보다 십칠만 원 싸게 샀다고 적어놓은 거 보니까 그때 한 칠십만 원 후반대가 한국 가격대였던 것 같고 거기서 지금은 돈이 또 올랐나 봐요. 팔십 얼마로 올랐나 봐. 아무튼 여러분 요거는 셀린느 특히 이제 백만 원 이하의 좀 소품류를 구매하실 때는 뭐 이걸 사러 일본을 가라 이건 아니지만 일본 여행 갈 일이 있으면은 거기서 겸사겸사 해서 tax refund까지 싹 받아오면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 지금 한국 공홈에서 팔십구만 원대에 팔고 있지만 저는 육십만 원 극초반대로 구매를 했다는 거. 그래서 더 되게 애착이 가요. 너무 좀 이득 보면서 잘 구매를 해가지고 얘를 한번 써볼게요. 핏은 이런 느낌? 썼을 때도 너무 예쁩니다. 뭐 사실 셀린느는 로고 자체가 너무너무너무 예쁘기 때문에 전 사실 명품을 엄청 뭐 잘 알고 엄청 좋아하고 이렇진 않지만 명품 중에서는 셀린느가 가장 제 취향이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진짜 관리 잘 해가지고 엄청 오랫동안 뽕 뽑으면서 쓰지 않을까 싶은 그런 모자입니다. 그래서 이 모자가 사실 너무 만족스러워가지고 셀린느에 이렇게 버킷햇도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또 일본을 가게 되면은 그때는 그 버킷햇을 한번 또 저렴하게 데려와 볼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자 추천에 쇼핑 꿀팁까지 넣어드렸고요. 근데 아무리 일본 가서 뭐 좀 한 십만 원, 이십만 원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해도 그래도 셀린느는 셀린느고 비싸잖아요. 그래서 조금 부담스럽다, 조금 비슷한 걸로 더 좀 가성비 모델로 추천을 해달라라고 하면은 전 완전 마리떼 이거 추천드립니다. 되게 비슷하게 생겼어요, 여러분. 거의 뭐 로고만 다르고 어, 거의 <laughs> 되게 비슷해. 이렇게 생겼는데 마리떼 비니 이것도 되게 예뻐요. 이 마리떼 비니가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는데 가격은 거의 이십분의 일이거든요. 이게 한 사만 원대 정도 되고, 근데 얘는 추천하기 전 조금 아쉬운 게 제가 못 찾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그 클래식 로고 비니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뭐 무신사나 마리떼 공홈 갔을 때 버건디 컬러랑 베이지 컬러는 지금도 완전 막 모델 사진까지 있고 다 판매를 하고 있는데 블랙이 품절인 건지 단종된 건지 모르겠는데 잘 안 보여요. 그래서 네이버에 검색했을 때 그 해외 직구로 뜨는 것들 있죠. 근데 그건 약간 정품인지 가품인지 뭔가 리뷰도 별로 없고 해서 조금 걱정되는 그런 거여가지고 만약에 이거 마음에 드시면은 블랙 컬러는 조금 구하기 어려울 수도 있고요. 베이지나 버건디는 그냥 무신사나 공홈에서도 팔고 있더라고요. 이 부분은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 아무튼 얘도 좀 써서 보여드릴게요. 얘도 되게 짜임이 되게 좋고 탄탄하고 네, 이런 느낌? 근데 뭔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좀 비슷해 보이지만 얘가 조금 더 헐렁 핏이에요. 비니도 뭔가 이렇게 딱 맞는 비니가 있고 조금 더 헐렁한 비니가 있잖아요. 근데 얘가 조금 더 헐렁 핏이어가지고 더 비싸지만 핏도 더 예쁘긴 하다라는 거. 근데 이제 엄청 예민한 사람이 아니면 다 거기서 거깁니다. 네, 이런 느낌이고 이 마리떼도 이 로고가 되게 예쁘잖아요. 이렇게 패치 같은 형태로 되어 있어가지고 저 마리떼 옷도 되게 좋아하는데 이 로고도 되게 예쁘고 뭔가 좀 힙해 보이는 느낌도 있어가지고 만약에 이제 셀린느가 좀 부담스럽고 숏비니 조금 예쁜 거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마리떼 한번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이 수많은 저의 최애 모자들을 싹 다 보여드렸는데요. 진짜 오늘 찐텐으로 말 겁나 빠르게 진짜 너무너무 열심히 촬영한 것 같은데 우리 재롱이 분들한테 저의 진심이 좀 닿았으면 좋겠고 또 이제 겨울에 모자 또 써줘야 돼요, 여러분. 진짜 추워. 모자 쓰면 훨씬 따뜻하거든요. 그래서 모자 하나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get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